코스페이시스에서 수업 시간에 학생이 로그인을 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크롬을 클릭해 주세요. 검색창에 코스페이시스라고 적어주세요. 이 사이트입니다. 한국어 설정 하시고 로그인 클릭. 아래쪽에, 맨 아래쪽에 공유 코드를 입력하세요. 클릭. 그 다음에 5자리 학급 코드를 이용해 가입합니다. 클릭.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신 공유 코드를 적어주세요. 이름, 아이디, 비번을 적어주세요. 이름은 한글 내 이름, 아이디는 영어로 내 맘대로 적으시고 비밀번호는 Y1234567로 하겠습니다. 계정 만들기 클릭. 아이디가 중복되어 있다고 나온다면 다른 걸로 해주세요. 아이디가 중복될 경우가 많으니까 오늘 날짜를 앞에 쓰고 하셔도 돼요. 계정 만들기 클릭. 반드시 아이디와 비번은 따로 적어주세요. X 누르시고 와부중 안으로 들어와 주세요. 여기까지 코스페이시스 수업 시간의 학생 로그인이었습니다.